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지도자 송준천입니다. 오늘은 대한체육회 선수 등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이버에 선수 등록 치시고 스포츠 지원 포털 경기인 등록에 대해서 신규 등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마 아이디가 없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동의하시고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이핀과 휴대폰 인증인데요. 휴대폰 인증은 본인 학생의 이름으로 된 그 기준으로 본인 명의로 된 아이디 아니 휴대폰을 소지하시고 인증을 하는 건데요. 여기 이름과 생년월일을 적습니다. 앞에 생년월일과 뒤에 한 개만 있으면 되고요. 개인 휴대폰이 없는 경우에는 읍사무소나 동사무소를 가셔서 부모님이 초등학교 자기 자녀 아이핀을 받으시면 아마 당일 이렇게 아이핀을 등록해서 인증할 수 있게끔 그 아이핀 아이디와 그런 걸 비밀번호를 받거든요. 그거를 가지고 아이핀 가지고 인증을 받으면 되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는 처음 하시면 어렵기 때문에 이걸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본인 휴대폰, 자녀 휴대폰으로 번호를 입력하고 보안 문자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인증번호를 받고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일단은 지금 가입이 됐는데요. 여기서 초등학생 경우 법정 대리인이 꼭 수집 동의를 다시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부모님 폰을 인증받으면 됩니다. 저는 인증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 앱이 있어서 이 앱으로 했고요. 문자 SNS 인증으로도 하셔도 됩니다. 인증 완료를 하면 이제 아이디를 만들 수 있는 창으로 이제 넘어가는데요. 인증 완료를 누릅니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로 가입을 누르고요. 여기서 아이디가 기억할 수 있게끔 자기 본인 아이디를 잘 기억할 수 있게끔 메모장이랑 1년에 한 번씩 꼭 선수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디를 기억할 수 있게끔 메모장에 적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복 확인하시고요. 비밀번호 자주 사용하시는 걸로 변경해 주시고, 부모님이 기억하셔도 되고 선수가 직접 해보면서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과 같이 등록하는 걸 좀 권유해 드리고, 주소. 일단 제일 어려운 거는 본인 휴대폰이 없을 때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본인 명의로 휴대폰이 있을 경우에는 생각보다 가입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래서 초등학생 혼자 선수 등록을 하는 건 좀 어려운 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법정 대리인이 있어가지고 그 법정 대리인을 또 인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소랑 그런 걸 좀 지운다고 가린다고 가렸는데 잘 안 가려졌네요. 여기까지 아마 하셨으면 가입하는 아이디랑 그런 거는 조금 괜찮고, 입력 완료를 하고, 아이디로 이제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반쯤 한 거예요. 여기서 아까 경기 등록 소프트 테니스를 치시면 선수 칸에다 클릭을 하시고, 도핑 방지 교육이랑 그런 다 예라는 걸 부분을 확인을 누르면 여기에서 창이 하나 뜨는데요. 지금 여기도 법정 대리인으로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네, 아까 하셨던 이건 부모님 법정대리, 네, 하셔서 다시 인증을 받으셔야 되고요. 한 번만 하면 1년 정도 이제 선수 등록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필요한 거 미리 사진도 개인 사진, 학생 사진을 좀 미리 찍어 놓으시면 좀 다음에 하시기가 편하고, 다시 신청서 작성으로 가셔서 확인하였습니다 클릭하시고 넘어가면 네, 여기서 온라인 스포츠 교육 받기, 그 다음 도핑 방지 교육, 네, 여기서 아까 소프트 테니스라고 했는데 소프트 테니스는 안 나와 있고요. 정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지읒으로 가셔서 정구라는 부분을 네, 클릭하셔야지, 예, 입장하시면 초등 선수 과정을 네, 학습하기로 해서 이수하시면 됩니다. 거의 시간이 16분에서 20분 정도 들어야 되고요. 네, 이걸 다 들으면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 인권 교육 초등 선수편.
이 영상은 제가 끝까지 같이 하는 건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선수들에게.
이거는 이제 선수 등록이 이제 처음 아니고 재등록할 때인데요. 재등록할 때, 네, 다시, 네, 소프트 테니스, 네, 대한체육회 선수 등록을 치시면, 네, 아까처럼 사이트가 뜨고요. 네, 경기인 등록을 하시고, 아까 저희가 이게 아이디랑 비밀번호만 잘 기억하고 계시면 이제 아까 신규 하는 것보다는 쉽고요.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모르시면, 네, 아이디와 비밀번호 찾기를 해서, 네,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재등록이기 때문에, 네, 아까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좀 짧게 걸릴 수 있습니다. 예, 제 걸로 일단은 로그인을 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재등록은, 네, 살펴볼 건데요. 네, 경기인 등록을 다시 클릭하셔서 아까 했던 소프트 테니스를 시옷으로 가셔서 클릭하시면 선수로, 네, 선수 등록합니다. 이거는 엘리트부고요. 네, 밑에는 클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더 좋아 보이네요. 네, 확인하시고 이것까지 안 했어도 됐는데 좀 <laughs> 설명을 잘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네, 신청서 작성을 가셔서 네, 확인하기. 네, 기본 정보 확인을 해보시고 지난 아마 재등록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게 지금 다 돼 있고요. 스포츠 인권 교육, 도핑 방지 교육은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저는 20분 정도 걸려서 들었고요. 네, 이거 듣고 나면 이게 듣고 나면 사진을 올려야 되는데요. 최근 사진으로 다시 올려야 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증명사진처럼 예, 휴대폰으로 찍으면 되고요. 네, 저는 휴대폰으로 찍어서 카카오톡으로 받았고요. 네, 업로드 하시고 그 다음 한자, 영어, 네, 그 다음 네, 이메일 주소, 그 다음 주소, 네, 그 다음 학년, 휴대폰 번호, 연락처 가능한 거, 시력과 신장, 체중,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비고 1과 비고 2, 비고 3이 있는데요. 비고 1은 지금 신규인지, 예, 아니면 재학하고 그냥 그 학교 이제 현재 재학하고 있는 건지, 예, 그 다음 비고 2는 포지션을 얘기하는데요. 후위 전위인지, 예, 자기 포지션을 적으면 되고요. 비고 3은 취미, 예, 컴퓨터 게임이라던가 뭐 아니면 노래, 뭐 영화, 뭐 그런 취미를 적으면 되고요. 소속팀은 소속팀 검색을 눌러서 자기 학교가 어딘지, 예, 자기 학교가 어딘지, 예, 검색을 하시면 시도를 먼저 누르고, 네, 초등부 12세 이하부를 누르고, 네, 홍성초등학교를 한번 저는 쳐보겠습니다. 네, 나와 이렇게 뜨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마쳤는데요. 네, 신청서 제출을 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혹시 기타 자세한 하다가 막히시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제가 놓친 부분이 아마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다시 연락을 받으면서 제가 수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